바꿔볼게요. 변경을. 자, 마찬가지로 목록에 있는 공구를 바꾸는 건, 자, 선택하고 공구 수정. 공구 수정에서 보시면 피치가 나와요. 예, 밀리미터. 이게 피치입니다. 피치. 피치. 예, 지금 0.5라고 되어 있는데 얘를 몇으로? 예, 2.0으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얘는 2.0이다. 예, 2.0이다. 예. 또는 그냥 2 하면 됩니다. 예, 2.0. 그리고 확인. 그러면 이름도 바꿔야 되겠다. 맞아. 공구수정에서 조건에 가보시면 이름도 바꿀 수가 있어요. F는 2.0이다. 그리고 무엇을 바꿀 것이냐? 분당 지금 밀리미터인데, 예, 회전당 밀리미터로 이송속도는 회전당 밀리미터로 바꿔주세요. 회전당 밀리미터. 그래서 이송속도는 2.0이다. 2mm입니다. 2. 2로. 자, 그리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목록. 마찬가지로 얘도 바꿀 수가 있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공구 수정을 통해서 피치는 2mm고, 그리고 조건에 가셔서 회전당, 예, 2mm로 가한다. 회전당 2mm. 그리고 F는 2.0이다. 예, 이렇게 확인. 이렇게 변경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확인. 예. 변경을 이렇게 확인을 해주세요. 그래서 공구를 한번 변경해 봤습니다.